자, 얘네들도 얘네들이지만 아,
음.
이제 민주당 얘기를
민주당도 진짜 큰 문제입니다. 왜냐면 어, 중앙일보에 단독이 나왔는데 전해철발 뉴스를 중앙일보가 단독으로 써주고 있어요.
음.
인터뷰를 했어요. 인터뷰를 했는데
네.
네, 전해철 의원이 연이은 선거 참패에 대한 패배에 대한 책임 정치가 필요하다며 이재명 의원은 전당대회 불출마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고민 끝에 당대표 출마를 결심했다며 이재명 의원의 출마 여부가 변수로 등장했지만 피하지 않고 당당하게 비전과 정책을 놓고 경쟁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씨,
어...
오냐, 씨, 입 꽉 깨물어. 피하지 말고.
경기도지사 전, 경기도지사 졌으니까 그럼 너도 나오지 말아야지. 어? 이재명한테 한 번 졌으니까 나오지 말아야지.
음,
그런 식으로
당연하지.
책임 정치 하셔야죠.
따지면, 어?
그때 경기도지사 나오려고 이재명 후보하고 당시에 나, 나오려고
책임지셔야죠.
경기, 응.
전해철하고 이재명 딱 붙었을 때 전해철이 자기 라인 다 동원해가지고 전부 다 전해철 의원 저 그때 당시에 어, 어, 다, 다 잡아가고 자기 지지하게 했거든요.
맞아요. 경기도 의원들 다.
근데 쳐발렸어.
그래도 육 대 사로
처발.
어, 쳐발렸어.
졌어.
그리고 야, 니들 쪽에서 그 당시 이재명 지금 의원 당시에
개 쳐발렸어.
음.
얼마나 공격했냐.
엄청나겠죠.
엄청나게 공격했잖아. 정말 세상 쓰레기로 만든 게 니들 아니냐?
그때 똥파리들이 동원돼가지고 남경필 찍자고 했습니다.
야, 맞아. 그때 똥파리들이 남경필을 밀었지.
에? 근데도 이재명 그때 당시에 후보가 남경필 완전 그냥 쳐발랐어요.
야, 이게 확 하여튼 능력도 없고 공부 못하는 것들이 꼭 발린 것들이 좀 이러고
네.
이, 이런, 이런 상황에서 뭐, 어?
깔짝대.
문 대통령도, 어? 삼 년 동안은, 음, 자숙했는데 왜 바로 나오냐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와서 문재인 대통령이 실정을 해갖고 우리가 정권을 뺏겼고 거기엔 이재명의 책임도 있다 뭐 이런 책임론을 막 만들어내면서 지들끼리 열심히 토론회를 하고 있어요.
그냥 엉뚱한 소리 하고 있네. 응, 응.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게 전해철이 장관이었습니다. <laughs> 문 대통령 정권에서.
음.
예? 책임이 있으면 네가 있지. 어,
청와대에도 있었어.
야, 그, 아니 근데 니는 왜 책임을
어떻게?
음.
일도 안 지고 니는 왜 대표 나오는데 이유가 뭔데?
아니 왜, 아니 왜 나오라 이 말이야.
니가 뭔디?
나와서 하라고. 근데 왜 이재명 못 나오게 하냐고.
아니 그 아니 그러니까 아니 또 처발릴까 봐요.
나 참, 난 진짜 어이가 없네. 또 쳐발릴까 봐?
예.
아.
어차피 쳐발릴 텐데.
예전에는 붙으면 이길 줄 알았거든요.
예. 예.
근데 한번 처발렸는데 쟤 또 나오면 나 또 처발리는 건 싫어서요.
음. 어.
일단 조중동이 이러한 기사들을 집중적으로 실현하면서 모든 호화를
예.
그쵸.
어?
예.
집단 지도체제하고 이재명 책임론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거는 이미 저쪽이 너무 그 상황이 싫다는 거야.
음.
그리고 양심이 있지. 중앙일보 단독 인터뷰를 해?
장난쳐 지금?
응.
이건 <laughs>
왜 옛날에 안희정도 티비조선하고 인터뷰하면서 복귀했어.
어.
그래서 내가 욕 바가지로 했어.
아, 그때 막 눈물, 눈물 흘리고 그랬죠.
넌 그래서 어, 눈물 흘리면서 노무현 대통령 얘기를 티비조선에 나와서 하는데 내가 그거 보고
어. 맞아.
아,
꼭지가 돌아가지고 어, 난 평생 너 아웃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요.
박종진하고 했다 그때. 어, 기억납니다. 어. 하여튼 뭐 이런 상황이고, 뭐 또 다른 거 보면은 뭐 이재명 책임론 얘기하면서 무슨 뭐 토론회 합니다. 토론회 해가지고 전부 다 까고 있어요.
음.
근데 진짜 까고 있네.
그, 그 이 까고 있는 애들이 민주당 내 진보 개혁 세력 모임 더 좋은 미래랍니다.
아 진짜. 씨.
아.
<laughs> 이름이, 이름이 하필이면 더 좋은 미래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그런 느낌이지.
예. 예, 뭐
음.
음.
미래통합당도 아니고 아무튼.
음.
어, <laughs> 어,
그러니까 뭐 이재명 독주 체제는 위험하다, 뭐 이회창 전 한나라당 총재 길을 걷게 된다, 이런 얘기들이 토론회에서 나왔는데.
음.
이낙연 독주 체제는 안 위험했고 이재명 독주 체제는 위험한 이유가 뭔데?
<laughs>
음.
음.
독주체제 위험한 이유? 자기네들이 그동안 의원직 가지고 그다음 장관직 가지고 엄중하게 아무것도 안 한 게 다 걸렸으니까.
그래서 나는 진짜로,
잠깐만요. 한마디만 할게요.
<laughs>
그 난 진짜로 생각이 드는 게 이낙연이가 단순하게 계파 작업만 한 게 아닐 것 같아요.
음.
아니겠죠.
돈을 줘서 돈을. 돈을 먹을 수 있게끔 얘네들한테
돈?
다 연결시켰죠.
어떤 방식으로든지 연결을 해갖고 연결고리를 쥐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를 이낙연과 검찰이 알고 있는 거야.
어, 나쁜 짓을 같이 하면 거기에 같이 되는 거니까.
자, 저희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그게 제 의견이 이렇습니다.
음. <laughs>
그런 의견
예?
예.
괜찮네요.
그래서 정봉, 정봉주 전 의원이 저쪽 애들 그 엑스파일을 봤는데 열여섯 명은 바로 날려버릴 수 있는 증거와 준비가 다 돼 있다는 거야.
<laughs> 아, 그 열심히 뛰는구나.
어, 그래서 이 열여섯 명이 어떤 놈들일까?
음. 음.
민주계 의원들에 대한 건 아닐 거예요.
음.
이걸 날라가려고 하면 결과적으로는 정치자금법 아니면 뇌물수수거든.
그렇죠.
그런 이러한 뇌물수수에 관한 부분을 적용받을 수 있고 뇌물을 받아 챙겼을 놈들, 그리고 지금 거품을 물면서 이재명 쳐내기에 오림을 하고 있는 이 수박 애들은 아까 얘기한 그 열여섯 명의 명단하고 맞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지.
저는 그 중에 한 명이 김종민 의원일 것 같다는 생, 예,
확실하지. 굵고.
어.
그건 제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네 생각이 옳다고 생각을 해.
<laughs> 아, 그런 생각을 우리가 같이, 어, 어, 그렇죠.
어? 나는 그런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지만 네 말을 듣는 순간 아, 저 생각은 맞는 생각이다라는 생각이 뇌리를 팍 뚫고 지나오네.
우리가 사실은 방송 자체가 우리 생각이니까요.
아,
아, 그럼요.
예,
그럼요.
송작가TV는 다 저희의
그렇습니다.
어, 저의
생각입니다.
네.
의견입니다.
의견입니다.
네.
예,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의견을
<laughs>
<laughs> 그래서 보면 노컷뉴스, 하, 이 씨비에스 나와가지고 민주당이 태극기 부대하고, 그러니까 지금 개딸, 그러니까 이 지지자들을 태극기 부대로 지금 거의 치환을
가지고 있습니다요. 예.
비교를.
시켰어요.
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짓이야.
저는 이래서 진짜 박지원 의원을 더더욱 이재명 의원이 틀어쥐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예, 박지원 의원이 진짜 컨트롤, 그러니까 이재명 의원은 컨트롤 할 수 있어요.
음.
틀어쥐십시오. 날 좀 틀어쥐어줘 하고 있잖아요. 틀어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그렇죠.
예.
이거 기사 잠깐만 그 하이라이트 부분만 좀 얘기를 해주세요.
음.
김종민 의원.
네, 김종민 의원이 이제 라디오 인터뷰에서 국민의힘이 태극기 부대나 강성 유튜버들과 선긋기를 잘해서 여기까지 온 거라고 했습니다.
뭘 선을 그어 다 흡수했는데.
아니 지금 양산에 있는 애들은 누구야?
응?
뭐 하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지금 한마디만 그거 아니야.
양산에 시위하는 애들이랑
태극기 부대 조원진이 우리 애들 아니래잖아.
개딸들하고
음.
우리들.
어?
박근혜 지지자 없대잖아.
그래.
응. 아니 어떻게 자기 지지자들을 태극기 부대로 비, 비교를 합니까?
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짓이에요.
그러면 개딸들이랑 선거라 이거예요?
이거는.
응.
당연하지. 그 사람들이 태극기 부대랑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거를, 그거를 선을 그어갖고 쟤들은 성공했다는 거야.
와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우리는 지금, 지금 개혁의 딸들 없으면요, 이 민주당을 끌고 갈 수 있는 동력원 자체가 없어요.
이까지도 못 왔어.
지금 이십 대, 사십 대, 삼십 대, 즉 그동안 민주당을 받쳐왔던 세력들이 다 무너지고, 심지어 이번 지선에서도 그들은 이번 투표를 포기했어요. 그것 때문에 이 지선에서 아, 안타까운 패배를 감싸 안을 수밖에 없었잖아. 그나마 지금이라도 개혁의 동력을 발휘하고 있는 사람들이 개혁의 딸들인데, 이제 그 사람들을 우리 편이 아니다.
아,
어, 퇴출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는 도로 민주당으로 가자는 거야. 응?
음, 음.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니들이 순수하게 민주당을 생각해서가 아니라 니들이 잡혀있는 이낙연하고 검찰이 쥐고 있는 그 장부 리스트, 숨겨져 있는 비자금 리스트에 협박에 쫄아가지고 이렇게 죽기 살기로 부끄러운 줄 모르고 민낯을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네, 결국은 이 사람들 이렇게 막 나가는 사람들이 나올수록 아, 이 사람들은 이제 끝이구나 라는 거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으니까 좋긴 좋아요.
응.
네, 그런 면에서는 아, 누가 수박이고 누가 뭐 괜찮은 사람들이고 요거를 알 수 있는 거죠.
저쪽은 딜을 그렇게 걸었겠죠. 니들이 어떻게든 이재명을 좌절시킨다고 치면 이 리스트가 공개 안 되는데,
다 죽는다.
니들이 이재명 못 막으면 니들부터 죽여버릴 거야.
어, 못 막으면 니들부터 죽일 거야. 아니면 니들 나와. 니들 나와서 따로 분당해. 라고 뒷조정을 하겠죠.
네. 그러나 니들이 뭔 짓을 하건 우리가 먼저 니들 죽여버릴 거야.
방법 없어요.
싹쓸이 돼버리고 다시는 정치판에 발도 못 붙이게 할 거야.
우리가 이 과정을 안 잊을 것 같아?
응.
우리가 지난 대선 이후로, 지난 대선도 정말 억지로 이겼지만 이번 대선 과정에 있었던 니네들 수박들의 짓거리들을 우리가 다 안 잊을 것 같으냐고. 끝까지 찾아내서 니들 배지는 반드시 떼고 말 거야.
아니 나는 쫓아다니면서 니들 정치판에 발 못 붙이게 할 거라니까.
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응.
못 붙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자, 그러면 뭐 넘어가서
이런 차원에서 처럼회
음,
음.
최강욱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뭐 초선 위원 모임으로 있다고 하는 처럼회에 해체를 해야 된다라는 요구를 받고 있다.
음, 진짜 웃기죠.
음.
아니 뭐 공식적으로 활동한 적도 없는데 뭘 해체를 하라 그래?
아, 여기 그럼 수장이 누군데?
그러니까 대장도 없는데.
누군데? 어? 대장이 없어요.
어.
그냥 모여 있는 거야.
어. 그냥 현재까지는 그냥 친목단체일 뿐이고 이러이러한 사람이 뜻을 같이 한다. 유일하게 처럼회가 그 존재를 보여준 거는 당대표 경, 당대표 경선 때 최강욱 의원한테 이 차 통과시켜줘갖고 발언할 수 있게끔 스물, 그날 세 명이었나? 스물세 명 표 몰아준 거 말고는 한 번도 처럼회가 뭘 해본 적이 없어. 근데 <laughs> 계파 청산을 해야 된다는 거야.
이때까지
아.
심지어 이때까지 해먹은 놈들이 이제 처럼회를 뭐라고 한다. 이때까지 몇십 년을 해먹어놓고 에라이.
야, 그거 똑같네. 저기 수십만 구독자를 가진 다른 유튜버들이 저기 송작가TV 해체해야 돼. <laughs> 너무 올바른 소리만 하고 있잖아. 니들이 너무 올바른 소리만 해가지고 상대적으로 우리가 약간 존재감이 약해졌어. 그러니 송작가티비는 해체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똑같지 않나요?